I say, hey, uh-huh, you can't stop me, 'cause my pain, uh-huh, it's gasoline.
디비전 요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년 십일월 이십육일 또 새로운 한 주가 밝았습니다. 이번 주에는 어떤 내용이 있는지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프로젝트입니다. 이번 주 주간 프로젝트는 침입투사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고요. 침입 임무 완료와 침입 요새 임무 완료 및 그 다음에 블랙터스크 활동과 관련되어 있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번 주 주간 전설은 타이드 베이슨이네요. 어, 주간 전설 타이드 베이슨을 수행하면은 자동적으로 주간 침입의 요 요새 임무도 완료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역시나 SHD 증발, 그 다음에 최정상 그대로 있고요. 주간 하강도 마찬가지로 있고, 이번 주 주간 피브이피는 분쟁이 되겠습니다. 혹시 분쟁 관심 있으신 분들은 플레이 하시면서 보상 꼭 얻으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 주 주간 침입입니다. 주간 침입 요새는 루즈벨트 아일랜드고, 미션으로는 연방비상방공호, 포트맥 이벤트센터, 그리고 질병통제본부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정찰 오, 다섯 번째, 어, 정찰이 오픈이 되었습니다. 어, 요 내용은 또 제가 따로 녹화를 통해 가지고, 어, 이번 추격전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즌 이벤트입니다. 오늘부터 SHD 노출이라는 글로벌 이벤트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 SHD 노출 글로벌 이벤트가 시작이 됐고요. 다섯 배, 경험치 다섯 배 이벤트는 목요일, 목요일 오후 다섯 시부터 시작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그래서, 어, SHD 노출과 글로벌 이벤트, 아, 경험치 이벤트를 통해 가지고, 어, 레벨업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혹시 SHD 노출이 처음이신 분은 SHD 노출을 열기를 하신 다음에 화면 하단에 보이는 활성화 버튼을 누르시면은 활성화가 됩니다. 그리고 SHD 노출 같은 경우는 어, 적이 디비전 신호를 분리해 역이용하는 수법을 개발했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 설명이 있는데, 어, 적에게 포착, 포착된 요원은 노출 효과가 부여되는, 바, 부여되어 받는 모든 피해가 증가하게 되는 형태가 되고요. 그리고 요원이 이동할수록 이 노출 효과가 누적이 되는 형태가 됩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근접 공격 또는 엄폐물 간 이동을 통해 가지고 이 SHD 노출 형태를 제 적한테 전이를 시켰 수, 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적들이 받는 데미지가 올라가게끔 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통해서 어, 좀 방어가 적당히 섞여 있는 빌드를 사용해가지고 SHD 노출 버프, 디버프를 쌓고 얘를 전이를 시켜서 적한테 받는, 적이 받는 데미지를 높게 해주는 형태로 운영이 가능하니까 또 즐겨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SHD 노출을 활성화 시켜보도록 할게요. 자, 화면 상단에 SHD 노출 활성화 버튼이 있고, 그 다음에 난이도 옆에 어떤 문양이 또 하이라이트 되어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 이게 뜨면은 SHD 노출이 활성화되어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어, SHD 노출이 활성화되어 있으면은 요 어, 시즌 조정이 비활성화 되어 있기 때문에 요것도 꼭 활성화 시켜 주셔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시즌 조정을 활성화시키면요, 글로벌 조정이 비활성화됩니다. 그래서 글로벌 조정 또는 시즌 조정은 어, 각각 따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아, 둘 중에 한 가지만 운영이 되기 때문에 글로벌 이벤트를 운영하게 될 경우 시즌 이벤트, 시-, 글로벌 조정이 안 되고요. 글로벌 조정을, 어, 꺼야지만 이제 글로벌 이벤트, SHD 글로벌 이벤트가 가능하다는 점, 어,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글로벌 이벤트를 제가 플레이 해달라고 부탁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요, 여기서 나오는 보상의 특급 상자가 있고, 또 글로벌 이벤트에서 얻어지는 별들, 이 챌린지나 레벨업을 통해서 얻어지는 별들이 있는데, 이 별을 사용해서, 어, 백악관을 바라보시고 오른쪽으로 지나가셔서 여기서 바로 오른쪽에 있는 첫 번째 엔피씨도 있죠. 여기서 다양한 종류의 아이템 상자로 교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교환을 할 수 있어요. 별을 사용해서. 그래서 나한테 존, 내가 가지고 있지, 가지고 있지 않은 네임드나 뭐 특급을, 어, 해당 상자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기 때문에, 어, 글로벌 이벤트 꼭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워싱턴 상점입니다. 기계동물 판매하고 있습니다. 완벽한 미래가 달려있는 돌격소총이 되겠는데, 어, 하이브리드 빌드에 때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나쁘지 않긴 해요. 어, 근데 그렇게 좋지도 않습니다. <laughs> 그래서 없으신 분들은 숙달 용도로 구매해서 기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외에는 특별한 건 따로 없군요. 다음은 클랜 상점입니다. 강력한 결합이라는 완벽한 노스가 달려있는 샷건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역시나 좋은 총은 아니기 때문에, 어, 기-, 숙달 용도로만 구매 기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로 유물도 판매하고 있네요. 완벽한 단호함이 달려있는 지정사 소총인데 이것 또한 사용하면 안 되는 총기이기 때문에, 어, 구매 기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우, 가시나무도 판매하고 있네요. 역시나 완벽한 노스가 달려있는, 어, 산탄총인데, 어, 가시나무 나쁘진 않아요. 어, 최근에 이제 백인대제 칼집이 나왔죠. 그걸 통해 가지고, 음, 재장전을 무시를 하면서 사용하면은 나쁜, 나름 나쁘지 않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 사용하는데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취향껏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레가투스도 판매하고 있네요. 어, 레가투스 혹시나 아직 숙달이 안 되신 분들은 구매하고 기부해 주셔서 숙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아직 완료를 못했는데, 어, 요거 구매해서 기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I appreciate the trade.
다음은 카운트다운입니다. 기계동물, 이글의 소나기, 날카로운 발톱 판매하고 있네요. 아, 날카로운 발톱이 스킬 회복이 달려있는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왜냐면 날카로운 발톱 같은 경우는 이제 다크존 전용 네임드 드랍 아이템이거든요. 근데 스킬 회복이 달려있어서 조금 어렵습니다. 음, 조금 애매하네요. 근데 아직 숙달이 안 되신 분들은 구매해서 기부해주시면 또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극장 상점입니다. 여우의 기도 판매하고 있네요. 특히나 치명타 확률이 붙어 나왔습니다. 여우의 기도 없으신 분들은 하나 구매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브랜드 소총 빌드에 꼭 활용이 되는 친구거든요. 그래서 뭐 방어를 좀 챙기고 싶다 하시면은 무기 데미지를 방어도로 바꿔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나는 좀 더 데미지를 챙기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치명타 확률을 치명타 데미지로 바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요거는 좋네요. 이외에는 따로 특별한 건 없습니다. 다음은 캠퍼스 상점입니다. 밤에 주시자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스캐너 펄스 가속 백 퍼센트가 달려있는 길라가드 베이스의 네임드 마스크가 되겠습니다. 음, 그렇게 잘 사용되는 친구는 아니에요. 어, 일단 하나쯤 있으면 나쁘진 않고요. 어, 숙달 완료용으로 구매 기부해주시는 용도로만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빅쇼 판매하고 있습니다. 완벽한 천둥벼락이 달려있는 경기관총이 되어 있는데, 어, 문제는 천둥벼락 발동 조건이 쉽지는 않아요. 그래가지고, 어, 이 친구가 그렇게 잘 사용되는 <laughs> 그런 친구는 아닐 것으로 보여지고요. 역시나 숙달 용도로만 구매 기부해서 구매 주시, 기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외에는 특별한 건 없습니다.
다음은 캐슬 상점입니다. 어, 크리켓 판매하고 있네요. 이번 시즌에 새롭게 나온 경기관총이죠. 완벽한 정밀 타격에 달려있는 경기관총. 역시나 숙달 용도로 구매 기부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직 크리켓이 없으신 분들은 어, 한 자루 정도 구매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블랙마켓 에이케이 알피케이 칠십사가 있네요. 어, 나쁘지 않은 총이에요. 그냥 새디스트가 달려있어가지고 어, 치명타율 대신에 방어 대상 데미지 넣어서 어, 써주시면은 어, 기동, 긴급지휘 명령 빌드에 꽤 괜찮습니다. 꽤 괜찮은 총이에요. 이것도 취향껏 사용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외에는 특별한 건 없습니다. 다음은 동부다크존입니다.
What can I do for you, Agent?
좋았던 시절, 어, 완벽한 빠른 속에 달려있는 경기관총입니다. 좋았던 시절 판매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자루 구매하시는 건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 어, 그닥 추천드리진 않아요. 이외에 특별한 거는 없습니다.
Thanks for the trade. Best selection in D C, Agent.
다음은 남부 다크존입니다. 모잠비크 스페셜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네임드 권총이고요. 어, 완벽한 브레드 바스켓이 있습니다. 어, 이것도 아마 스토리 완료라면은 모잠비크 스페셜 같은 경우는 보상으로 얻게 되는 권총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자루 있으신 분들은 굳이 구매하실 필요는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외에 특별한 거는 없고 지금 에이케이엠에 정밀 타격이 달려 있었는데 어, 아직 라이브러리 등록이 안 되신 분들한테 구매를 할 수 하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는 싶지만 그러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은 다크존에서 판매하니까 굳이 다크존에 가가지고 이거를 포인트를 벌어서 얘를 구매하는 거는 그렇게 좋은 선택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다음은 서부 다크존입니다. 버지니아인 판매하고 있네요. 완벽한 부메랑에 달려있는 일팔팔육 베이스의 네임드 소총입니다. 어, 요거 그대로 써도 좋을 것 같고 속성을 방어대상 데미지에 비언피에 넣어도 좋을 것 같고요. 요거는 어, 취향껏 어, 구매해주셔서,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외에는 어, 특별한 건 없군요. 다음은 뉴욕 시라쿠사 상점입니다. 음, 딱 눈에 띄는 아이템은 딱히 없고요. 어, 네, 없습니다. <laughs> 아, 베저터프 하나 괜찮네요. 베저터프가 이제 산탄총 데미지가 달려있는 브랜드, 어, 세트고 특히나 가방이거든요. 그리고 속성이 상태 이상 저항에다 해제 데미지가 달려있습니다. 이거 특수효과만 아드레날린 촉진이랑 써서 아드레날린 촉진으로 바꾸셔가지고 어, 스콜피오 정방 빌드에 사용하시면은 꽤 괜찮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요거 하나 괜찮네요. 음, 저도 하나 사주죠.
다음은 로이 베니테즈 상점입니다. 어, 여기도 켈빈, 엠씨백, 캅, 택티컬. 음, 여기도 딱히 특별한 건 없습니다. 음, 딱히 특별한 건 없네요. 자, 이것으로 이번 주 한 주간의 소식은 모두 알아본 것 같고요. 어, 추격전은 추가로 녹화를 해서 영상을 올려드릴 테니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먼저 말씀드렸지만 참고로 글로벌 이벤트와 글로벌 지정은 지금 동, 따로, 어, 양자택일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글로벌 조정을 통해서 여정이나 최우선 임무가 끝나신 분들은 글로벌 이벤트도 한 번씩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한 주간의 소식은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